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제주도 무비자 입국 불법 체류 외국인이 일만 천구백칠십구 명이 돌파됐다라는 것입니다. 관리 능력이 없는 정부인가, 묵인하는 정부인가, 그러니까 심각한 문제인데요. 네, 그래서 이, 이 불법 체류 일주일 새 무비자 제주 입국 태국인 칠십육 명이 잠적했다. 네, 이렇게 무비자 제주도하고 이제 양양이 무비자가 되면서 에, 이렇게 들어와서 불법 체류를 하는 거죠. 네, 그런데 네, 여기도 보면은 제주 무비자 입국 불법 체류 외국인 일만 명이 돌파됐다라는 거죠. 일만 명이. 네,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일만 천구백칠십구 명으로 에, 돌파가 됐다라는 거예요. 이천십사 년부터 십오 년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불법 체류자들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에, 그 현지에서 그 여행사들, 현지의 그 여행사들이 이걸 다 압니다. 네, 알고 이 사람들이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미 에, 그 현지에서 에, 태국이면 태국, 베트남이면 베트남, 뭐 미리 그냥 다 계획이 돼 있는 거예요. 취업 계획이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취업하는 비용, 취업 소개비, 그래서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에, 뭐 태국인들, 베트남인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취업하는 비용까지 해가지고 다 돈을 받는 겁니다. 미리 미리 돈을 받아가지고 에, 결국에는 그 돈을 다 받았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한, 어, 천만 원이나 천오백 원, 천오백만 원, 네, 이 정도의 돈을 받고, 그리고 나서 취업까지 다 세팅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시스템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행사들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제 간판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대표자 바꾸고 간판만 바꾸고 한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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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먹는 겁니다. 이런 식의 수법을 가지고 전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 이제 또 그 현지에서 영사나 대사관에서 뒷돈을 받고 허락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 여행사들이 이미 브로커들과 함께 에, 한국 내에 취업 에, 소개비까지 싹 받고 있구나. 그래서 공항에서 사라진, 사라진다라는 거는 이미 다 시스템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차도 준비돼 있고 해서 공항에서 몇 시, 몇, 언제 어디서 만나자. 예, 그래가지고 예, 취업지까지 싹 세팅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천만 원, 예, 천오백만 원 정도를 받고, 예, 그렇게 일을 진행을 하는 거죠. 정부가 알죠. 왜 모릅니까? 경찰이 저한테도 연락을 해서 자문을 많이 구해서 제가 다 설명해 줬거든요. 그리고 전에도 방송국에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에, 제가 좀 여러 번 방송을 했습니다. 네, 한 뭐 여덟 번, 아홉 번 정도 방송을 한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다 시스템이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정부가 다 압니다. 네, 그래서 저는 관리 능력이 없는 거냐, 아니면 묵인하는 거냐, 응? 아니면 공범이냐, 예, 이러한 부분들까지도 우리가 함께 고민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 그 현지의 대사관은, 이 현지 대사관은 모를 리가 없어요. 모를 리가 없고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에, 만약에 뒷돈을 받는다라면은, 에, 그러면은 그냥 다 그냥 공범이죠, 공범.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아주 심각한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정부가 진짜 이걸 해결할 의지가 있는가. 예, 그래서 지금 사실상 우리나라에 이제 사십만 명 이상이 불법 체류자고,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면은 이게 다 제재가 돼요. 제재. 제재가 됩니다. 네, 그래서 참 이상하죠. 네, 이런 불법 체류라는 말만 나와도 제재를 하는 게 참 이상해요. 그래서 저는 예, 이게 대한민국이 참 심각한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